페이지 14쪽에 레벨 1 기초연습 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값을 구하라는데 그냥 간단히 가겠습니다. 자, 하나는 루트가 있고 하나는 루트가 없으니까요. 누군가를 루트로 만들어주거나 누군가를 루트를 없애거나인데 루트를 없애는 게 더 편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나와 있는 8의 5제곱의 세제곱근을 먼저 간단히 해주시면 어떻게 되겠구나. 앞에 거분의 뒤에 거로서요. 3분의 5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으며 요 아이 왠지 모르게 2로 고쳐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2의 세제곱으로 고쳐서 한 번 더 진행을 했더니 어머, 약분이 되는 거 있죠. 우리 3 곱하기 3분의 5니까요. 그래서 2의 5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옆에 있는 4의 마이너스 3제곱 역시 왠지 모르게 2로 고쳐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의해서 제곱으로 고쳐줬더니 곱하기에 의해서 2의 마이너스 6제곱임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 고쳤으므로 최종적으로 우리 2의 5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6제곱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밑이 같은 아이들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의 덧셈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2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서 답은 2분의 1이겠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답 몇 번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